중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좀 됐는데요. 그 젊은 사람들이 쓰는 말 중에 멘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멘붕? 이게 뭐의 약자냐면 멘탈 붕괴. 그러니까 이 멘탈이 다 산산조각이 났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멘탈 붕괴의 줄임말이 멘붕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은 사실 많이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요. 저는 이 단어가 좀 특정 상황을 잘 표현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모든 지식이 송두리째 부정당하게 되었을 때 멘탈이 그냥 다 무너져 내리는 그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이 예수와 니고데모님의 이 대화, 니고데모의 대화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 부분의 한 구절, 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앞에 보면은 이 니고데모가 지금 그의, 그가 알고 있던 그 모든 지식이 송두리째 부정되고 있는, 그래서 정말 멘붕 상태에 빠져 있는 그의 모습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그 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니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라고 하는 부분이 세 번 있는데요. 그 앞에 두 번이 삼 절과 오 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죠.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또 오 절에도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뭐 하지 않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근데 이제 니고데모는 이걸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거듭난다라는 걸 육적으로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거듭난다라는 사실을 이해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이 니고데모에게 멘붕이냐면요. 유대인들의 생각이 뭐냐면 그냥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난 유대인들은 그냥 구원을 받는 겁니다. 선민 이스라엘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구원은 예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으로 태어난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생각조차 해보지 않았는데 지금 조건이 붙었죠. 물, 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한 번도 고민해보지 않았던 이 문제를, 문제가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이해되지 않지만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평, 바리새인이 되었고 평생을 그것이 옳다고 교육받아왔고 그동안 알고 있었던 상식을 벗어난 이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그의 마음이, 그의 생각이, 지금 그의 감정이 온통 혼란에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십육 절의 말씀은 더 강력하죠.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근데 니고데모의 입장에서 한번 우리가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는 너무 익숙하고 당연한 건데 니고데모의 입장에서 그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니고데모는 지금 이걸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거듭난다라는 것, 그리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는 게 동일한 거죠. 그렇다면은 거듭나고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삼 장 십육 절에 그 방법이 뭡니까? 거듭나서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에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어서 들어가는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를 믿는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더군다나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근데 니고데모가 들을 때는 이것도 걸리죠. 하나님이 유대인을 사랑하사가 되어야 되는, 되는 거죠. 하나님이 유대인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는 것까지는 이해가, 그것마저도 이해가 잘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억지로 이해하겠는데 여기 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게 유대인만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의 방법으로 제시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히 이걸 보면은요, 어, 유대교의 어떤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시겠다는 의도가 아니시죠. 예수님의 말씀은요, 고쳐서 쓰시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유대교를 좀, 조금 손봐서 이거 부족한 부분은 채우는 게 아니라요, 유대인의 선민 사상을 완전히 부정하고 새로운 종교, 즉 기독교의 시작을 알리고 계시는 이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요, 인간의 행위로 얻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서 시작되는 구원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로부터 시작되는 구원은 뭡니까? 선민사상이죠. 나는 나면서부터 그냥 나는, 나는 구원이 보장돼 있어. 그러니까 이후에 어떤 삶은 그냥 내가 이 율법을 잘 지키는 것으로 내 구원을 지킬 수 있어라고 생각하는, 그러면서도 악을 행하고 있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지 않은, 그것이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는 종교의 한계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거기서 니고데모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것을 하나 더 짚어주시는데요. 그 뭐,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왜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을까입니다. 니고데모의 생각, 그리고 그 당시의 유대인들의 생각은 뭐냐면요, 메시아가 오시면 심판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를 괴롭히는 이 로마 제국, 어, 메시아가 오시면 심판하실 거야. 저 믿지 않는 저 지옥의 땔감 같은 이방인들 다 심판하실 거야. 우리를 괴롭히니까. 선민을 괴롭히니까 다 심판받아야 돼. 메시아의 오심이 심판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을 주님이 교정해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요, 유대인은 구원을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하나님의 아들이 구원을 위해서 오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심판주가 필요한 거예요. 심판하러 오셔야 됩니다. 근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십칠 절이죠. 삼 장 십칠 절 말씀 볼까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당시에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는지가 여기에 나와 있죠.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옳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배워왔고 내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내 경험이 다 옳다라는 거예요. 나는 고칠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요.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가면은 그곳은 빛이 비추는 겁니다.
그 빛이 비추면 어떻게 되죠? 빛이 있는 곳에는 어떻게 됩니까? 환해지죠. 어둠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그 어둠에 있는 것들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둠 속에 감춰져 있던 죄악된 냄새나고 추하고 더러운 것들이 다 드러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어때요? 어둠을 사랑하는 거예요. 나의 자기 의를 사랑하기 때문에요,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빛 되심이 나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스데반 집사가 설교했을 때 그때 유대인들이요, 그게 옳다라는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예수, 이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일 때 어떻게 하죠? 귀를 막고 쳐 죽이잖아요. 듣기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기 의를 가지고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요, 내가 주님께 항복했다는 것이거든요. 내가 해왔던 모든 행동들이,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들이 모두 부정되는 거예요. 더럽고 추할 뿐인 내 속에서 나오는 것으로는 내가 조금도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심으로 용서를 받았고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게 항복이잖아요, 여러분. 주님이 옳으십니다. 내가 틀렸습니다. 이게 항복이고요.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단 한 번 죄인을 의롭다 하시는 칭의를 통해서 우리 저와 여러분은 모두 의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봐야 될 것은요, 칭의를 통해서 우리가 단숨에 의로운 존재가 된 것은 아니에요. 신분이 바뀐 것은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되었지만요, 신분에 걸맞는 삶은 있지 않아요. 신분에 걸맞는 삶이 나타나야죠. 그에 걸맞는 행동으로 바뀌어 가야죠. 이것을 여러분 이렇게 바꿔가는 것을 방해하는 게 자기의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생각, 구원은 당연히 받는 것이라는 생각, 유대인들의 자기의가 되, 그것이 되었고 그게 자기의가 된 것이 빛 되신 예수님을 거부하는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는요, 어떻게 자리, 어떤 자기의가 자리 잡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이미 빛 가운데 있습니다. 빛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런데 어둠과의 싸움이 없다는 것은 말이 되지를 않습니다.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요, 이제는 어둠 가운데 가면은요, 우리, 우리는 알레르기 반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둠을 비치는 빛이 되어야 되는데요, 오히려 어둠에 물들어 버린다는 것은요, 우리로 하여금 용납하지 못할 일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되었다면 어둠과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어둠과 동화되고 있다면요, 내 마음속에는 필시 자기 의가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구원받을 만해서 구원받았다는 생각이 자라고 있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보다요, 내 행위를 더 앞세우는 거예요. 감사보다요, 원망과 불평이 늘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면서 적용하고 있다면, 정죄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는요, 점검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 자기 의가 싹 터서 교만이라는 이 열매로 자라, 자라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 마귀는 오늘도 우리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어둠 속에 우리를 머물게 하려고 붙잡아 두려고요, 온갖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겁내지 마십시오. 우리가 어둠과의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것은요, 우리의 능력으로 시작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은 우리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겁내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께서 유혹이, 유혹에 넘어갈 때 경고하시고요, 쓰러질 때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우리를 싸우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요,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 자신만의 싸움이 아니라요, 성령님과 함께 싸우는 싸움입니다. 우리가 겁내지 말아야 될 것은요, 내 믿음이 얼마나 강한지가 아니라 성령이 나를 붙잡고 계시다는 그 믿음이 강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자신, 내가 해왔던 것들, 내 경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들고 계시고 나의 구원을 완성해 가시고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충분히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요, 빛의 자녀답게 빛의 자녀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